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열왕기상 파노라마 2장입니다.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1장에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삼고 솔로몬 왕 만세를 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무엇이 올 것 같습니까? 또한 와야만 합니까? 2장의 요절은 12절인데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합니다. 견고하여졌다는 그 나라가 어느 나라인가? 하나님께서 세워 나가시는 메시아 왕국을 예표하는 다윗 왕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2장의 주제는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가 됩니다. 세 단원으로 나누어지는데 전체 주제와 단원의 제목들이 연관성이 있어야만 주제가 부각이 되고 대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견고케 하기 위하여 다윗이 마지막 교훈을 줌 첫째 단원, 그 나라를 견고케 하기 위하여 다윗이 유언을 함 둘째 단원, 그 나라를 견고케 하기 위하여 개혁을 단행함 셋째 단원. 이것이 2장의 대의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4절 다윗의 마지막 교훈, 둘째 단원 5절에서 12절 다윗의 유언, 셋째 단원 13절에서 46절 개혁을 단행함, 첫째 단원 1절에서 4절 다윗의 마지막 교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이르되 1절 다윗은 왕위를 계승한 솔로몬에게 마지막 교훈을 줍니다. 첫째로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말합니다. 2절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뜻입니다. 그 나라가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최우선적으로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인 왕이 강하고 담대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세가 죽기 전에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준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신명기 31장 7절. 신약성경에서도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 둘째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라고 분부합니다. 3절. 견고해지는 비결이란 하나님의 법도를 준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합니다. 시편 119편 56절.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재산이요 힘입니다. 그리하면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합니다. 3절. 하나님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란 없는 것입니다. 셋째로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만일 너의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고 4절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시킵니다. 솔로몬과 그 이후의 왕들이 다윗의 이 마지막 교훈을 끝까지 마음에 간직하였더라면 나라의 분열과 바벨론에 의하여 패망하는 비극적인 역사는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둘째 단원 5절에서 12절 다윗의 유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너가 알거니와 하고 5절 군대 장관인 요압을 제거할 것을 유언합니다. 그는 평화시에 사적인 감정에 의하여 두 장수 아브넬과 아마사를 비겁한 방법으로 죽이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3장 27절, 20장 10절. 이는 형제를 죽인 것이요 나라를 크게 약화시킨 처사였던 것입니다. 이 점에서 유념해야 할 점은 이렇게 하는 것은 사적인 복수가 아니라 계승시킨 그 나라를 견고케 하기 위해서라는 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을 때 다윗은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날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과 그 형제들, 요압, 그 다음에 요압의 형제들, 역대상 2장 16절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고 사무엘하 3장 39절 말했습니다. 다윗의 생전에도 그러했다면 하물며 죽은 후에는 더욱 어떠할 것인가? 이번에도 그는 아도니야의 모의에 가담했던 자입니다. 1장 7절. 그를 그대로 두고는 나라가 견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시므이를 제거하라 유언합니다. 그는 사울의 집 족속으로 다윗이 압살롬의 난을 피하여 도망할 때 돌을 던지며 저주를 퍼붓던 자입니다. 사무엘하 16장 5절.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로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합니다. 9절. 제거만이 아니라 보상할 것도 유언을 하는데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라고 당부합니다. 7절. 바르실래는 시므이하고는 정반대로 다윗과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시장하고 곤고하여 목마를 때 사무엘하 17장 27절 그를 찾아와 공궤한 사람입니다. 임정머리에서 다윗이 이러한 보복의 마음을 품을 수가 있단 말인가 하고 우리를 의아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윗의 사적인 복수로 여겨서는 아니 됩니다. 이는 행한 대로 갚으시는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심판의 예표인 것입니다. 이 점이 보상받을 그들을 너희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는 7절 말씀에 나타나는데 이는 주님께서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누가복음 22장 28절에서 30절 라고 하신 말씀과 상통하는 것으로 종말적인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은 메시아 왕국을 전망하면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시편 101편 2절에서 8절. 첫째 단원 13절에서 46절. 개혁을 단행함. 솔로몬은 다윗을 수종들던 동료 아비삭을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청원한 아도니야를 제거합니다. 13절에서 25절. 왜냐하면 그 심중에 있는 야심을 읽었기 때문인데 고대에는 왕의 첩을 차지하는 것이 왕위를 장악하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16장 21절. 아도니야의 모의에 가담했던 제사장 아비아달의 직분을 파면 처분합니다. 26절 27절. 아버지 다윗에게도 복종하지 않고 또한 왕위를 찬탈하려는 모의에 가담했던 요압을 제거합니다. 28절에서 34절. 시므이의 회개가 중심에서 우러나온 진정한 회개가 아님이 드러나자 처단합니다. 36절에서 46절. 반면 브나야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대 장관에 임명하고 제사장 사독으로 파면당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합니다. 이렇게 개혁을 단행한 후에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45절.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앉으사 영원히 왕 노릇 하실 것이요 그 나라가 무궁할 것입니다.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합니다. 46절. 주님은 선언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신약의 교회사도 음부의 권세의 대적으로 인하여 꺼져가는 등불 같은 위기를 만나기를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견고한 터는 섰으니라고 선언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 또 말씀하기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11절.